안녕하세요. 아람입시연구소입니다. 2025 숙명여대 변경사항은 전년도 숙명인재 서류형과 면접 전형이 통합돼 숙명인재 면접형만 진행됩니다. 자연계는 대부분 서류형으로 모집했는데 변경돼 면접이 더 중요해졌습니다. 숙명 디지털 융합 인재가 폐지되고 소프트웨어 인재 전형으로 변경됩니다. 또 교과 전형에서 자연계 수능 최저 충족 시 수학 선택 과목 미지정과 탐구 영역도 사탐, 과탐 모두 가능합니다. 2025 숙명여대 수시 전형을 알아보겠습니다. 학생부 종합전형 숙명인재 면접형과 소프트웨어 인재는 1단계 서류 100% 3배수, 2단계는 1단계 성적 60%와 면접 40% 반영합니다. 대부분의 대학이 면접 30% 반영하는데 반해 40%로 면접의 비중이 높습니다. 교과 전형 지역 균형 선발은 교과 100%와 수능 최저로 모집하며 추천을 받아야 합니다. 교과 반영은 인문계, 자연계 모두 국어, 영어, 수학, 사회, 한국사, 과학전 과목 반영하며 진로 선택은 상위 3과목 반영합니다. 수능 최저는 인문, 자연계 모두 국어, 수학, 영어, 탐구 중 2개 합 5등급 이내입니다. 숙명여대 2023 지역 균형 선발 입시 결과는 평균 1등급 후반에서 2등급 초반의 결과를 보였습니다. 숙명인재 서류형은 폐지되고 면접형은 인문계 평균 2등급 3등급대로 일반고, 자사고, 특목고 학생들의 등급이 합쳐진 결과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올해는 학생부 종합전형 자연계도 면접에 강점이 있다면 상향으로 도전해 볼 수 있습니다.